강원도 소식입니다. 춘천시는 호수 지방정원 조성과 국립정원소재센터 건립 등 정원 도시 기반을 구축하고 있는데요. 관내 정원문화 확산을 위한 시민 정원사 양성 교육을 올해도 추진합니다.
지난 7일 시작된 교육과정은 기초과정 이수자를 대상으로 실습 위주 커리큘럼을 구성해 정원관리 역량을 키우고, 특히 올해 처음으로 심화과정을 도입해 시민 정원사들이 꾸준히 활동하며 전문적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아울러 도시숲 정원관리원도 선발해 정원 유지관리를 통한 도심 경관 개선에 나서 안전 직무교육을 시작으로 10월까지 관내 정원 곳곳에서 활동합니다. 한편 그간 배출된 시민 정원사들이 주축이 되어 지난해 6월 발족한 비영리단체 봄내 가드너스는 지속적인 정원문화 확산을 목표로 다수의 프로젝트에 참여해 재능을 기부하고 있습니다. 봄내 가드너스는 춘천은 우리 집 정원 사업을 통해 공원 정원 관리 및 정원 탐방에 나서고, 남이섬 주요 지점에 조성될 예정인 봄내 플라워 가든 사업에도 참여하는 등 올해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시는 이 같은 시민 정원사 양성을 통해 지속 가능하고 전문성 있는 정원 관리를 추구하면서 나아가 시민이 주도하는 정원도시 조성을 목표로 노력을 아끼지 않을 방침입니다.